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구경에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 육 번 스파이스 인디의 출발이 뒤처졌고 십 번 천년의 약속이 좋은 출발, 구 번 플래시 참이 사, 오 위권 유지하고 있고 안쪽에 일 번 이스트벨과 팔 번 하늘전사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줄에서 선두권 양상 혼전인 가운데 이 번 라이트스토리를 넘어서는 안쪽에 오 번 다승이와 십 번 천년의 약속 한가운데 선두로 부상해 있습니다. 안쪽에 오 번 다승이와 십 번 천년의 약속 두 마리 사툼, 안쪽에 오 번 다승이가 이번 경주 구 번 플래시 참과 함께 선두권 접전.
저 삼 등인 줄 알아요.
진짜요?
네.
어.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항상 어, 앞에서는 아니지만 뒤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뭐야? 남편과 남친이야?
아니, 요하니스 너 왜 끼는데?
You know, yeah, 요하니스.
아,
아, 너무 보기 좋다. 오늘 뭐.
아, 저는 뭐 그 타고 바로라서 잘 몰랐는데 그냥 <clears throat> 일 등 아니면 이 등이겠다 생각은 했는데 뭐 다들 이제 축하해 주니까 뒤늦게 이제 알게 됐죠. 그래서 아, 일 등 진짜 다행히 했구나. 그래서 사실 돌아올 때 아, 주님 제발 <laughs> 제발 일 등이어라 했는데 동착이어서 오히려 더 기뻤던 것 같아요. 태영 기수랑 같이 승을 같이 나눠 갖는 거니까. 사실 예상은 다 잘 안 하긴 했어요. 사실 왜냐면 그냥 한 승 한 승이 너무 어려운 거기 때문에 어, 단번에 이 승을 바로 할 거라고 사실은 예상하지 못했고, 무엇보다 이제 박재희 기수가 남편이 너무 이제 금요일 날 날라다녀서 <laughs> 근데 이상하게 저는 이제 기쁘면서도 조금 나도 좀 잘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네, 갑자기 조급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요일 날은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라도 해야겠다 했는데 아, 오늘 두 개를 해버리네요. <laughs> 음, 아무래도 여성 기수이고 또, 또 출산까지 또 하고 왔기 때문에 생각이 없었다면은, 걱정이 없었다면은 거짓말이었는데 정말 많이 생각이 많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삼백 승이고 다 떠나서 적응이나 좀 잘하자라는 생각이었거든요. 다치지 않고 몸이 완전히 보통은 일 년 쉬잖아요. 네. 완전히 다 안 쉬고 또 욕심으로 일찍 나온 거 아닌가 막 이런저런 생각이 더, 너무 많았는데 아, 참 다행히 적응을 나, 다른 분들도 참 적응을 잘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낫다라고 <laughs> 말씀을 해주시니까 더 열심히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 오늘 같이 이렇게 삼백 승을 올해 가기 전에 그것도 사월, 올해 사월 날, 사월에 이제 기승 시작해가지고 짧은 기간이라면은 조금 남들보다 늦게 했는데도, 어, 삼백 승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진짜 엄마의 마음으로도 이제 기수를 한다는 게 근데 진짜 엄마 파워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전보다 더 힘도 많이 나고 몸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상한 힘이 나온다고 저희 어머니도 그러시더라고요. 진짜 그 힘이 있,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 또 남자는 또 남편은 또 결혼하면 또 달라진다고 그러는데 또 저희 둘이 또 이번 주에 또 좋은 성적 나고 계속 좋은 성적이 앞으로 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냥 하고 싶은 얘기는 사실 이제 여기가 거의 대부분의 남성 기수들이 대부분인 가운데 핸, 여자, 여자, 여자 기수라 해서 핸디가 없는 상태에서 같은 경쟁을 해서 삼백 승이 이렇게 오늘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아, 뭔가 더 이제 더 감회가 새롭고, 근데 그 뒤에 정말 여성 기수가 몇 안 되기 때문에 그 중에 또 저 하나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이렇게 좋아하시나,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주시나 사실 그랬었는데, 어, 뭔가 그 응원에 힘입어 지금 제, 제, <laughs> 제가 벌써 여성 기수들 중에 이제 최연장자에 서 있게 되, 되어 있더라고요. 어느 세월 보니까 더러브레 여자 기수 중에. 아, 좀 더, 어, 앞으로 이제 나올 저희 여자 후배들을 위해서라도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여성 기수들 다, 다 같이 저뿐만 아니라 아, 다들 다 여성 기수들 많이 응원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 많이 응원해 주셔서, 주셔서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